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팀 페리스의 타이탄의 도구들 중에서 언제나 가능한 것부터 시작하라 챕터를 소개합니다. 사실 이 책은 제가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을 때 접하게 된 책입니다. 그때 저는 방향을 잃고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 몰라 막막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 책을 읽게 되었고 그 내용이 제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언제나 가능한 것부터 시작하라는 챕터는 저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일상에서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이 감동적인 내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함께 그 내용을 살펴보시죠.
케이시 네이스탯은 뉴욕을 배경으로 활동하는 영화 제작자이자 가장 영향력 있는 유튜버 중 한 사람입니다. 그의 온라인 영화들은 지난 5년 동안 거의 3억 회에 가까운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작가, 감독, 편집자로서 HBO에서 방영한 네이스탯 브라더스 시리즈에 출연한 스타입니다. 또한 2011년 영화 키다리 아저씨로 인디펜던트 스피릿 어워드에서 존 카사베츠 상을 수상한 경력도 있습니다. 케이시를 스타로 만든 작품은 2011년에 제작한 자전거 전용도로라는 단편 영화였습니다. 이 영화는 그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했으며 입소문을 타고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케이시는 뉴욕 경찰에게 받은 소환장을 계기로 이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이 영화는 공개 첫날에만 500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영화에서 케이시는 자전거 전용 도로를 막고 있는 온갖 장애물과 충돌하며 클라이맥스에서는 자전거 전용 도로 한가운데 주차된 경찰차와 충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영화는 뉴욕 시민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결국 마이클 블룸버그 뉴욕시장이 기자회견을 열어 자전거 전용도로 문제에 대해 사과하고 개선을 약속하게 만들었습니다. 케이시는 2011년에 나이키와 함께 가치 있는 순간을 만들어라 라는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당시 케이시는 이미 3건의 광고 계약 중 2건을 큰 성공으로 이끌었지만 슬럼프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무미건조한 광고 작업에 흥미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이키 광고 담당자에게 전화를 걸어 이봐요. 1, 2편처럼 가는 건 너무 지루하지 않아요? 때려치웁시다. 대신 내가 하고 싶었던 걸 해볼게요. 광고 제작 예산이 다 떨어질 때까지 무작정 세상을 돌아다니며 그 과정을 기록해볼게요. 그러면 그에 대한 영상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담당자는 당신 미쳤군요. 하지만 좋아요. 라고 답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케이시는 친구 맥스와 함께 세계를 돌아다니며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총 10일 동안 15개 나라를 여행하며 제작비를 다 쓸 때까지 가치 있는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은 다음과 같은 자막으로 시작됩니다. 나이키는 나에게 가치 있는 순간을 만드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대변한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다. 나는 그들을 위한 영화를 만드는 대신 오직 나 자신에게 가치 있는 순간을 만들기 위해 친구 맥스와 함께 세계를 돌아다니며 제작비를 다 썼다. 우리는 돈이 떨어질 때까지 돌아다녔다. 총 10일 동안 15개 나라를 돌아다녔다. 이 영상은 메가 히트를 기록하며 광고 영상의 공식과 판도를 송두리째 뒤엎었습니다. 케이시는 15살에 가출해 17살의 한 아이의 아빠가 되었습니다. 생활보호 대상자로 지정되어 분유와 기저귀 값을 지원받는 어린 가장이었습니다. 그는 무수한 시련과 불우함을 겪으면서도 자신의 삶을 바꾸기 위한 길을 찾았습니다. 케이시는 말합니다. 가치 있는 일을 할 때 우리는 바뀐다. 그러면 가치 있는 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가능한 일을 해야 한다. 우리는 자기 자신이 가장 잘생긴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된다. 가장 똑똑한 사람도 될 수 없고, 가장 교양 있거나 조예가 깊은 사람이 되는 것도 불가능하다. 그런 면에서는 남들과 경쟁할 수 없다. 하지만 언제나 경쟁이 가능한 성공에 있어서 진정으로 평등한 측면이 하나 있다. 바로 노력이다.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는 건 언제나 가능하기 때문이다. 케이시는 싫어하는 일을 빨리 해치우고 남는 시간에 자신이 좋아하는 일, 즉 가치 있는 순간을 만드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일상에서 가능한 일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혁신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책에서 가능한 일을 먼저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삶을 바꾸는 첫 걸음은 가장 쉬운 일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성공을 쌓아가며 자신감을 얻고 더 큰 도전에 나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스스로의 가능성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팀 페리스의 이 책은 우리에게 그러한 작은 변화를 통해 큰 변화를 이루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도 오늘 가능한 일부터 시작해 보세요. 작은 한 걸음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통해 여러분의 삶을 더욱 가치 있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이 책에서 많은 영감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함께 성장하고 변화를 만들어 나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